별강시 시간입니다. 별강시는 별의별 이야기를 강의로 나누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손님으로 하연지 강사님을 모셨는데요. 우리 하연지 강사님은 강의 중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혹시 무엇이 있으실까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상호작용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상호작용. 아무래도 제가 이제 시니어 대상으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어르신들하고의 그 소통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이제 강의 중에는 이제 보통 다들 뭐 step by step 해서 단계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다음에 이제 어르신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복 학습 같은 거, 이런 거. 그래서 그 강의 수강자들의 상황에 따라서, 그게 저는 이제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어르신들이 참 인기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저 일타 강사예요.
<laughs> 인상이 좋으셔가지고 자칭 일타 강사.
<laughs> 음, 음,
네, 잠시 후에 한번 샘플 강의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타 강사인지.
아, 네.
네, 그러면 혹시 강의 중에 이제 수강생들의 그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르신들 집중하기 위해서 혹시 어떤 기법들을 활용을 하고 계실까요?
음, 음. 저는 저만의 기법들이 있는데, 다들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그걸 어떻게 녹여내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첫 번째로는 이제 아무래도 스마트폰 강의를 하다 보니까 저는 강의함보다는 실제로 스마트폰, 나의 스마트폰을 미러링해서 그들과 같이 같은 스텝으로 가는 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음,
두 번째로는 어르신들이 아무래도 오래 앉아 계시지 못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제 뭐 한 30분 수업하고 또 쉬는 시간 좀 갖고 그다음에 이제 중간에 이제 그 뭐라 그럴까 퀴즈나 이런 거 그다음에 선착순 이런 걸 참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머리를 써서 이제 퀴즈 같은 것도 내고요.
네.
그다음에 제가 오늘 선착순 2명 해서 뭐 커피 쿠폰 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어르신들이 일단 집중도가 좋아지고요.
음, 네.
본인들이 안 하려고 생각했다가도 그 커피 한 잔이 뭐라고 굉장히들 많이들 도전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어르신들하고 같이 호흡하고 하는 강의를 하는 거를 목적으로 합니다.
네, 좋습니다. 남녀노소를 떠나서 전부 다 그런 거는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모든 것들을 좀 게임 형식으로 또 선착순 빨리빨리, 네, 우리나라 문화가 아마 그래서 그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하연지 강사님이 강의하는 모습이 좀 궁금하거든요. 살짝 샘플 강의 저희가 좀 엿볼 수 있을까요?
아, 그래요? 음.
중요한 게 홈 버튼이라고 해요. 가운데 있는 네모나게 생긴 모양이고요. 스마트폰 기종에 따라서 약간의 모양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자, 이 홈 버튼은 짧게 누르면 내가 어디에 있든지 홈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거를 길게 꾹 눌러주면 구글 음성비서, 나만의 음성비서를 실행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중요한 버튼은 최근 실행 앱 버튼인데요. 최근 실행 앱 버튼은 우리가 줄 3개를 눌러서 사용했던 앱들의 목록이 보여져요. 그래서 창 전환도 가능하고요. 내가 멀티 윈도우로 해서 두 가지, 세 가지 화면을 띄울 때도 사용하게 됩니다. 요거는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아주 중요한 기능이에요. 세 번째로는 뒤로 가기 버튼인데요. 이전 화면으로 이동할 때 사용을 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용도는 우리가 자판이나 이런 걸 실행했다가 자판을 없애야 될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럴 때 뒤로 가기 버튼 꺾쇠를 눌러주시면 실행된 키패드가 없어지게 되고요. 팝업 창도 닫아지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홈 화면의 구성을 한번 볼게요. 우리가 스마트폰에 보면은 상단에 우리는 구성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일 위에 있는 제일 꼭대기에 있어요. 우리 통신사 표시나 아니면 시간이나 이런 와이파이 이런 게 보여지는 상태 알림줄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홈 화면상에서 앱을 실행하지 않고 즉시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든 미니 응용 프로그램인 위젯을 화면에다 갖다 놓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우리 스마트폰에 보면 뭐가 많죠? 우리 앱들을 많이 다운로드 받았잖아요. 그런 것 중에서 자주 쓰는 것들을 홈 화면에다 갖다가 놓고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홈 화면은 내가 설정하기에 따라서 한 페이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여러 장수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홈 화면의 주 메인 페이지를 무엇으로 하느냐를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내가 필요에 의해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하단에 보면은 우리 고정 메뉴바라고 해요. 저는 보통 즐겨찾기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자주 사용하는 거고 쉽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거기에는 자주 쓰는 거, 왜냐하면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화면을 움직이더라도 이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화 버튼이나 아니면은 메뉴, 그다음에 카톡 많이 쓰시죠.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문자, 그다음에 연락처 같은 앱들을 고정 메뉴바에 놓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내가 스마트폰 화면을 자주 등장하는 기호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기호가 굉장히 많아서 많이 헷갈리는데 보통 보면은 환경 설정, 설정이라고 그러죠. 요거는 톱니바퀴예요. 톱니바퀴. 자, 두 번째로는 검색, 돋보기라고 그러는데 돋보기가 나타나면 저는 항상 검색을 한 번씩 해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근데 이 돋보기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뭐냐면 돋보기 모양에 가운데 더하기 표시가 있으면 이거는 검색을 하려는 게 아니라 뭘까요? 확대하거나 축소하거나. 우리가 관공서에 갔을 때 뭐가 지금 잘 안 보이죠? 돋보기도 없을 때. 그럴 때 스마트폰에 있는 돋보기를 꺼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동그랗게 원에다가 사과처럼 이렇게 꼭지가 달린 게 있어요. 요거는 전원 버튼이라고 합니다. 전원. 그래서 내가 스마트폰을 켜고 끄는데 사용하게 되죠. 자, 요즘은 AI, 트렌드가 AI이기 때문에 뭐죠? 마이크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그래서 음성으로 입력을 할 수도 있고요. 마이크를 사용해서 음성으로 검색도 할 수 있고, 내가 문자를 보내는데 마이크를 사용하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요즘 카카오톡을 쓰다 보면 친구 추가도 QR코드로 해요. 예전에는 전화번호를 서로 교환을 하고 막 그랬는데 요즘은 전화번호 교환 없이도 QR코드를 가지고 스캔을 해서 친구도 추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결제나 인증을 할 때도 사용을 합니다. 또 하나는 나나 또는 사용자 프로필, 사람 모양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줄 3개, 점 3개. 점 3개는 가로로 돼 있건 세로로 돼 있건 요건데 우리 스마트폰의 모든 기능들은 다 어디에 보여지냐면 화면에 보여집니다. 하지만 모든 기능들을 다 화면으로 끌어내놓으면 화면이 너무 복잡하겠죠? 그래서 숨겨놨어요. 어디에다? 줄 3개, 점 3개에다가 숨겨놨습니다. 그래서 내가 뭘 찾다가 없다 그럴 때는 줄 3개, 점 3개 찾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가 내가 어떤 자료를 보다가 너무 좋아서 친구한테 보내주려고 그래요. 그러면 내보내야겠죠. 그래서 화살표가 밖으로 이동하는 거는 공유하기 버튼입니다. 그러면 거꾸로 화살표가 밑으로 안으로 내려오는 건 뭘까요? 내 스마트폰에 저장하는 다운로드 버튼입니다. 자, 이렇게 몇 가지 중요한 자료들을 알아봤는데 제가 하나 팁으로 알려드릴 게 있어요. 우리 나의 스마트폰 정보란 게 있어요. 요거를 우리 아무도 잘 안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나는 스마트폰을 어떤 운영체제를 갖고 있는지 기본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는 삼성 갤럭시 폰을 사용을 하고요.
삼성 갤럭시 폰은요, 두 가지 버전으로 나눠집니다. 뭐냐면 스마트폰의 사용자 화면 구성, 삼성전자 개발실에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원 UI 버전.